이번에는 복지국가의 단계에서 마지막 단계인 압박 단계에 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압박 단계의 시기는 이천팔 년부터 현재까지 시기입니다. 이천팔 년이 압박 단계의 시작인 이유는 이천팔 년에 금융시장에서 커다란 어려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압박 단계에서는 그동안 보면은 이 정치인들이 미래 세대에게 여러 가지 복지 혜택을 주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런데 전문가들이 곰곰 따져보니까 이런 그 복지 혜택을 그대로 실현해 주기 위해서는, 실시하기 위해서는 막대한 그 복지비가 필요한데 그런 돈을 땡기기가, 그런 돈을 어디서 얻어오기가 쉽지가 않다는 것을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즉 전문가들이 볼 때 이런 그 복지에 대한 재정을 확보하는 것이 어렵구나, 이런 것을 인식한 시기가 바로 압박 단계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정치 영역에서 보면은 이 많은 정당들이 정부가 그동안 지출을 많이 했으니까 지출을 좀 줄여야겠다. 그리고 또 지출을 많이 하다 보니까 어디서 돈을 땡겨오다 보니까 빚을 많이 졌습니다. 부채. 그래서 빚을 줄여야 되겠다. 그런 것에 대해서 대체적으로 의견이 일치한 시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경제 영역에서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천팔 년에 미국에서 금융시장에서 커다란 어려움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전 세계의 경제가 나빠지기 시작한 시기가 바로 압박 단계이고, 그리고 또 그 전에 경기가 좋지 않은 데다가 이런 또 여러 가지 사건을 경험하면서 실업자가 크게 늘어나고, 그리고 경제적으로 취약한 상태에 살고 있는 사람의 수가 크게 늘어납니다. 그래서 이런 시기가 바로 실업자와 경제적 취약자가 많은 시기가 바로 압박 단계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압박 단계의 주요한 그 특징을 보면은, 정책적 특징을 보면은, 예, 그동안 복지국가 때문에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는다, 이런 비판을 보수주의자들이 많이 해왔습니다. 그런데 이 압박 단계에 들어서 복지국가 때문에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맞고 있다, 이런 비판이 커짐에 따라서 복지급여를, 복지 혜택을 받는 것이 점점 어려워지는 방향으로 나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복지 혜택을 그냥 쉽게 쓱싹 주는 것이 아니라 복지, 복지 혜택을 깐깐하게, 복지 혜택을 받는 조건을 깐깐하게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경제적으로 어렵기 때문에 복지급여에 대한 필요성이 더 커지는 상황입니다. 그렇지만 이런 상황에서 실업 프로그램이나 퇴직 프로그램이나 의료 프로그램을 크게 개혁을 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크게 개혁한 것이 급여를 더 많이 주고 급여를 더 쉽게 탈 수 있는 방향으로 준 것이 아니라 급여를 좀 더 깐깐하게, 급여를 받을 수 있는 조건을 더 깐깐하게 하고 급여의 수준을, 액수를 줄이는 방향으로 개혁을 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보면은 취약한 사람들이 복지 혜택을 누리기가 더 어려운 방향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국가의 역할을 보면은 금방 이제 알 수, 알 수 있듯이 선진국에서는 국가가 그 역할을 줄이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국가가 복지 영역에서의 역할을 줄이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 것이 압박 단계의 현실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것은 이제 압박 단계의 주요한 사건을 보면은 금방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유럽에서 보면은 공공 영역에서의 임금을 줄였습니다. 즉, 그 정부나 기타 공적인 영역에서의 임금을 줄이고 실업보험 급여를 줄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보면은 이제 그 급여 혜택을 줄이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또 민영화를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즉 국가가 맡은 것을 민간 영역에 넘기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이제 그 복지 혜택을 줄이고 그리고 국가의 역할을 줄이는 그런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거와는 잠깐 다른 의미로 보면은 미국에서 이제 그 의료보험과 관련된 법을 제정을 하였다는 것입니다. 미국은 그동안 그 의료보험, 한국에서는 건강보험이라고 부르고 있는데 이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하는 의료보험이, 건강보험이 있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는 일부 층에서 반대하기 때문에, 일부 조직에서 반대하기 때문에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하는 건강보험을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아마 수업 시간에 보셨거나 또는 개인적으로 보았거나 앞으로 볼 가능성이 많은 영화에 시코라는 영화가 있고 또 존 큐 이런 영화가 있습니다. 이런 영화가 전부 다 미국에서 건강보험이 없기 때문에 벌어지는 그 사건을 다룬 또는 그런 것을 기록한 영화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다가 미국에서 오바마가, 오바마가 대통령으로 등장합니다. 미국의 첫 번째 흑인 대통령인 오바마가 대통령에 당선되면서 오바마가 이제 의료보험 제도를 도입을 하려고 하고, 그래서 결국 이제 의료보험과 관련된 법을 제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오바마 케어라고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이제 드디어 이 건강보험을 도입을 한 것이 그래서 그나마 압박 단계에서 좋은 측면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해서 복지국가의 단계에 대해서 그동안 길게 노가리를 풀었는데 그것을 마칠 시기가 된 것 같습니다. 예, 그동안 수고하셔서 잠깐 쉬시고 마지막 절 또 다음 절에 대해서 간단히 또 노가리를 푸는 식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예, 그동안 수고하셔, 아, 그동안이 아니라 그, 그, 그 네 번째 복지국가의 시기의, 시기의 다섯 단계를 듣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잠깐 더 쉬고서 다음 절로 가도록 하겠습니다.